이번에 해볼 게임은 Go karting입니다. 게임 성인 한명 보면 성인과 어린이를 모두 위한 고카트 게임이고 재미있고 쉬워요. 누가 랩 타임을 넘을지 지켜보죠. 도전할 준비가 되셨나요? 자, 이렇게 메인 메뉴를 한번 보시면은 낮 레이싱, 밤 레이싱, 그리고 사막 레이싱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누어져 있고, 일단은 낮 레이싱을 눌러봅니다. 자, 일단 낮 레이싱에 들어왔는데 메뉴 한번 볼게요. 메뉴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. 자, 이에스씨를 눌러서 메뉴를 들어가게 되면 카트 게임 템플릿 첫 번째 메뉴 화면입니다. 이 템플릿의 컨트롤입니다. 이동하려면 키보드 방향키를 누르고요. 스페이스바를 눌러 점프가 가능합니다. 스페이스바를 길게 누르게 되면 드리프트를 할 수가 있고요. 멈췄을 때 I키를 눌러 되돌아갈 수가 있습니다. 이에스키를 눌러 일시정지를 해제하고 게임을 시작하라고 해요. 자, 이렇게 메인은 봤죠? 그럼 세팅은 어떻게 되어 있을까? 자, 두 번째 메뉴 화면입니다. 이 영역을 사용하여 설정을 변경을 위한 유아이를 구현할 수가 있다고 해요. 구현을 안 한 것 같지만 뭐 요거 없어도 충분히 즐길 수 있으니까요. 자, 그럼 컨트롤, 컨트롤러 들어가면은 요것도 이하 동문으로 구현되지 않았습니다. 세 번째 크레딧도 마찬가지로 구현이 되지 않았죠. 레이스를 누르면은 메인 메뉴로 돌아가기 때문에 지금 누를 필요가 없습니다. 그래도 달리는 데는 문제가 없기 때문에 충분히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럼 가볼게요. 이에스씨 눌러서 출발 go! 자, 이렇게 출발하게 됐습니다. 왜 대체 공이 이렇게 놓여있는지 모르겠지만 이 공을 쳐서 한번 날려보겠습니다. 에라이, 안 쳐지네. 그냥 갑니다. 자, 굉장히 카트가 삐걱번쩍하죠. 요런 거 너무 좋아. 아주 그래픽이 어, 진짜 카트만큼은 고킬입니다. 자, 이렇게 돌아주면서 한 바퀴 들어가면 되는 거죠. 자, 십칠 초가 걸렸어요. 첫 타임에는 공을 날려버렸고, 하는 김에 맵을 구경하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. 이렇게 나무도 있고, 어, 빛나는 풀도 보이고, 도시의 집도 보이고, 여러가지 많죠. 자, 이렇게 들어가면서 두 번째, 마지막은 좀 빨리 달려보겠습니다. 요거는 밖에서부터 안쪽으로 들어가면 깔끔하게 돌 수 있고요. 이런 게 레이싱의 기본이죠. 자, 한 번도 안 부딪혔죠? 요거도. 자, 바로 십일 점 이육 초를 찍으면서 마지막 달리기도 끝났습니다. 그러면 다른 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밤 레이싱 가보자. 밤 레이싱 시작! 자, 밤 레이싱은 이 날씨만 조금 바뀌었죠. 밤이 되었는데 괜찮습니다. 그래도 라이트를 켜고 달리기 때문에 문제가 없는데 이렇게 부딪히는 건 좀 변수인데, 자, 첫 번째 달리기는 벌써 망했죠. 여기선 살짝 꺾으면서 한 번도 안 부딪힐 수가 있습니다. 잘 봤죠? 이겁니다. 자, 다음번에는 안 부딪히게 가보자. 자, 지금 아주 좋습니다. 지금 아주 무난한 게 아니라 지금 엄청 좋은데, 여기서 안 부딪히면 레코드 세울 것 같죠?
자, 아니, 한번 부딪혔어, 근데. 십일 초. 자, 십일 초가 진짜 예, 마지막 마지노선 같은데 더 이상 좋은 점수가 나올 수가 없습니다. 요거 살짝 쉽지 않구만. 자, 이제 마지막 바퀴죠? 아이고, 아이고, 뭐야. 어디 붙여가지고 잘 안 갔어. 자, 이렇게 하면 십일 점 육사 초가 가장 빨랐죠. 십일 초만 계속 세우고 있는데, 자, 그러면은 마지막 맵인 사막 맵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자, 사막 맵입니다. 마지막 사막 맵. 이제 카트도 조금 달라졌는데, 아니, 카트가 좀 더 구려진 것 같기도 하고, 사막 맵이라고 해도 엄청, 어, 덜커덕거리죠? 자, 저기 산도 보이고, 구름도 보이고, 어, 저기 사막인데 나무도 있어. 자, 사막인데 이렇게 나무가 존재한다는 말씀. 이야, 이거 흰색 선으로 아주 절 잘 이끌어주고 있죠? 근데 요거는 부딪힐 수밖에 없는 구조인데 굉장히 가기 힘든 구조죠? 자, 벌써 이십삼 초인데 요거는 좀 만족하지 못하는데, 그래도 한 십오 초 정도면 엄청 잘할 것 같거든요, 이거는. 자, 지금 한 번 부딪혔고, 자, Space바로 그 드리프트 한번 해봐야겠다. 자, 이렇게 드리프트 할 수가 있습니다. 드리프트! 엄청 좋은 것 같진 않고, 자, 그리고 점프, 똥, 똥, 점프 쓸 일이 없을 것 같아. 쓰면 더 느려지기 때문에. 자, 갑니다. 제발 이번에는 제일 빠르게 한번 달려볼게요. 최대한 안 부딪히게. 드리프트! 아니, 어쨌든 간에 부딪히는데, 이거? 자, 마지막 바퀴도 다 왔죠? 맵이 긴 맵이 아니라서 금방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. 이런 살짝 카트에 사, 타 있는 사람 어디서 많이 본 그림체긴 하지만, 어, 엄청 좋은데, 이 정도면? 자, 이렇게 해서 마지막 바퀴 생각보다 잘 나왔죠? 십칠 점 구 초면, 뭐라? 이게 이렇게 나온다고? 자, 엄청 잘 나왔습니다. 자, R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뒤로 가지거든요? 근데 게임을 끝난 상태에서는 이렇게 R 버튼 돌아가도 그대로입니다. 자, 그리고 거꾸로 달릴 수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자, 설마 이게 되나? 이게 되면 대박인데 안 되죠. 어, 요거는 안 되는 것 같고. 자, 한번 오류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R 버튼을 활용해서, 자, 이렇게 하면 아래로 빨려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. 삐용! 여기가 차원의 문인가? 자, 그래도 이렇게 내려가도 계속 꺾이긴 하죠. 뭔가 계속 작아지는 느낌 들지 않아요? 어, 뭔가 좀 더 멀어진다. 어디 가니? 오, 진짜 미니어처가 돼버렸죠? 굉장히 짧은 게임이었지만 브금도 엄청 흥하고, 아니 차도 이렇게 그래픽은 좋아 차든, 어, 그리고 캐릭터는 뭔가 어디서 많이 본 그런 캐릭터였기 때문에 굉장히 친근했습니다. 이 정도면 한번 해보긴 좋을 것 같습니다. 너무 좋은데 이거?